돈이란 것이 무엇이냐? 돈. 이게 뭐냐? 종이냐, 종이. 종이냐? 나무니키냐? 정서라고, 정서. 국가가 공인하는 정서. 국가 단위로 모든 게 움직여. 그 정서 중에 돈도 있고, 예금 정서, 주식 정서, 등기 정서 같은 게 돈이야. 내가 이 펜을 내가 사용하고 처분할 수 있지. 이게 내 거야. 근데 정서가 없어. 정서가 없어. 지갑도 내 건데 정서가 없어. 정서가 없는 게 있어. 근데 자동차 같아. 자동차는 물건도 있지만 정서도 있어. 만약에 거래를 할 것 같으면 그 정서가 필요하지. 더한 거는 집이야. 집의 정서, 등기, 이게 있어야 거래가 된다. 근데 이 돈은 이 자체로서 가치를 의미하지만 정서, 집의 정서, 등기는 그 집만 의미하지 다른 가치는 의미하지 않거든. 응? 사람이 <clears throat> 소유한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몸이야, 몸. 건강.
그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, 입는 거, 자는 거 필요하지. 자기 위해서 집이 필요한데, 그리고 그 집을 위해서 땅이 필요한데, 땅값이 왜 그렇게 높지? 몸값의 한 20배는 든다. 가치와 가격이 같지가 않아요. 액면상의 가격 수치는 가치를 그대로 표현하지 않는다고. 목마른 사람에게 물이 얼마나 가치 있어. 마시지도 못할 다이아몬드, 금 이런 게 물값의 100배, 1000배 가격이지. 그러나 가치만 따질 수는 없지. 가격의 세상에서는 그 쪼매나고 마시지 못하는 다이아몬드가 엄청난 양의 물과 교환될 수 있다고. 그래서 가격이 되는 거야. 그럼 그 다이아몬드는 곧 물이야. 엄청난 양의 물. 가격이라는 건 교환 가능하다는 거야. 어떤 가치로, 어떤 가격으로 다른 물건과 교환할 수 있다. 매매, 교환.
근데 등기 제도라는 게 토지나 건물의 등기에는 매매나 뭐 교환 이런 걸 안 해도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그게 저당이 잡히는 거예요. 은행에 담보로 제공하고 근저당 설정을 하는 거야. 그러면 그 LTV 정도, LTV에 맞춰서 한 50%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. 그 돈 다 쓰면 뭐 돈 그 가치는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해결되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쉽게 팔 수 있다 이거지. 등기 제도가 거기에 막 순위별로 막 적어 놓는 게 이 집은 그대로 두면서 그걸 현금화하는 거예요. 경제에 이바지하지.